아, 여기가 그래도 서석의 관문이잖아. 예? 서석 솔직고개 터널 넘어와갖고 바로 그냥 성황당이 있는 거야. 예? 참 의미가 있는 거지.
이게 세 번이더라고요.
두 번 했어.
그 선제 지내는 거 보니까 세 번씩 하라는데요. 네.
앉아. 유세차 신축 4월 경신상 소일일 경신 용두안 유학계장 홍성원 감소보우 성황당 지식 고기 금이길신 성황당사 신축건립 재력불체 금구건립 의물준고 식전행사 개막거행 용포사도 고규존신 이민무사 재앙무출 생활안정 일심소원 근위주바 고해지천 무신상향. 마지막에 이거 다 오늘 내가 해야 되는데 이상해. 원래 우리 동네 어른들이 먼저 해야 감사합니다.
이건 돈을 꼭 해야
아, 그래, 돈 뽑아야지. <laughs> 이거 뽑아야지.
아니, 꼭 그래야 돼, 이거.
이제 면접이 됐어, 여기.
면장님 여기.
어디 갔어?
아유, 의원님들도 빨리 빨리.
그럴까?
의원님들 하실래요? 아니, 아니, 면장님 하고.
아, 가만있어. 아, 면장님부터 들어와.
아니.
면장님!
아니,
면장님부터 들어와.
일군에
우리 나중에 했대.
봉투를 준비를 못해가지고
아이,
그냥 마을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의원님 두 분 다 오셔요.
아니야.
아니, 와요, 들어와요.
아니면
그래. 아니, 와요, 우리 아니면 해도.
먼저 하세요. 아니 같이 해. 두 분이 같이 해. 괜찮아.
두 분이 한꺼번에 들어와.
빨리 끝나지. 난 서 있을 테니까 절 해. 난 절로
그래, 그래, 낫네.
이거 준비했어? 아, 거기.
아이고,
아, 저를
그것도 걸고, 그것도 걸고 해야지.
아, 지금 이걸 자기 위해서 순서대로 하는 거 아니야?
잔반 보고 올릴까?
예.
이렇게 다 해놨다. 이렇게 다 해놨다. 근데 음악 크지 않아도 되겠네. 그래봐야 뭐 한 30cm? 25, 그런데 여기로 내려오니까.
별 할 분들 있으면,
우리 마이크 안
별 할 분들 있으면 들어오세요.
예.
네.
이거
아이,
손톱을 묶고 해야 이제.
깨끗해. 물에 빠져서 괜찮아. 예. 근데 아니다.
본인도 안
아이. 혼내기는 뭐.
뭐야, 참들이야 배래?
예.
여기 들어서
아이, 깨끗해, 괜찮아.
응,
이것도 신탁 기념화가.
돈은 영금을 한다고.
사람들, 어이, 마스크 벗어.
다 알지도 못해요.
아니, 우리가.
어우 끼우셔서 그래서 그래도 말씀드렸는데. 처음에 작업할 때 그 진짜 했어.
누가 어디 갔어? 아까 저 호스텔 있어요.
이건 어디 갔어, 이거? 이게 너무 밟아서 너무 치겠잖아? 좀 보여야 되는데.
합시다. 그냥 어디야? 아니, 성원이 그런 거 해고 이제.
마을 담당이 뭘 하신다는데.
어?
여기
오!
저 두 번 해야 되네.
한 번 더, 한 번 더.
이거 여기 꽂으러 왔네.
이게 없어요? 저다 해주려고. 우리 여기 있어요.
이게 숫자가
여기다가 지하 여장군, 천하대장군, 장군 하나 세우면 어울리지 않아요? 아니 내가 깎다가 다 못 깎았어.
그래도 너무 좁아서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 세우면 좋겠어. 장승이 원래 서 있는 게 그게 그건 뭐 저기 신앙도 아니고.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걸 해놓는 게 보기도 그렇고.
그 옆에 내가 그 운동을 하고.
아, 동물을
장주 여는 거 안 가져왔지. 절에 가야지 소사. 음복. 원장님 음복 좀 해줍시다. 이걸 떠서 해줘야 돼. 음복 감주야 감주. 식혜.
우리가 술이 아니길 다행이지.
아니, 식혜니까.
네. 옛날에는 너 뭐야 영수증 못 떨어졌어.
어디 형님도 오세요.
아니, 빨리요, 빨리요. 예? 아니, 아니.
옛날에는 내가 이게
내가 먹어?
네, 저 고의원님 한 잔 드리.
이건 다른 사람
아주 웃는 얼굴에다 이쁘게 해놓으니까 좋아.
고의원님 한 잔 드리.
안 묻잖아 시켜놓고.
아니 처음 줄 알았어.
단맛은 좀 빠졌는데. 여기 이장. 저기. 나도 한 잔 먹어야지.
형으로
여기서부터 감주다.
술은 아니고.
감주로다가 계속 이제 잔을 보는 거야. 뭐 여시고 예, 오늘 이 선왕을 짓기까지는 우리 저 박만석 면장님이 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우리 면장님에게 고맙다는 인사로 박수 한번 쳐주시죠. 고맙습니다, 면장님. 예, 이 선왕은 약 한 240, 50년 전에 시작을 해서 요번에 짓는 것까지 다섯 번째인가 네 번째 이제 신축을 하게 된 거예요. 요거 먼저 있던 경로당, 아니 저기 저 이 선왕은 이 도로 포장하는 사장이 설계가 저 뒤로 났었는데 나한테 오더니 자기는 선왕을 건들지 않으려고 그러니까 저거를 설계 변경을 해서 이리 그대로 해야겠다 그래서 그럼 그렇게 하라고 그랬더니 돈을 50만 원을 놓으면서 약 한 30년 전에 이 선왕을 다시 지어달라고 그래서 그때 다시 지은 거예요 이게. 그랬는데 우리 면장님이 오셔가지고 너무 좀 남녀하고 그러니까 다시 짓자고 면장님이 참 그 고마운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잘 짓게 됐습니다. 우리 면장님에게는 항시 이 고마움을 우리 잊지 않을 겁니다. 정말 면장님 고맙습니다.